여기 호스텔 괜찮죠?
아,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가 1박에 5만 원인데 사실 비싼 건 아니야, 솔직히.
어. 음.
에어컨도 없고 근데 인터넷이 5G, 와이파이 5G.
굉장히 빠릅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저희는 그 요르단 그 아카바?
남쪽에 위치한 아카바.
남쪽에 위치한 아카바라는 쪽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스라엘로 넘어갈 건데 그 전에 아, 조니가 음료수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또 셀프 서비스 한 개 딱 빼서 1디나르 2,000원.
어. 음. 어, 어. 어, 어. 어, 어,
요르단 물가 쌍욕 나와요 진짜.
어. 어.
둘이 밥 먹으면 무조건 5만 원이야, 맞지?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그냥 여기 식당 어딜 가도 둘이 밥 먹으면 5만 원이야. 진짜 5만 원이야. 그럼 여기 사람들 대체 최저시급 얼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제 여기 야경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 아, 그거 찍어놓을 걸. 너무 이뻐가지고 찍을 생각 못했네. 나처럼. 표정 뭐냐? 어?
뭐, 이뻐서 뭐, 나, 뭐? 뭐?
호스텔 주인장인데 아, 착해 착해.
그러니까.
금수저야 금수저. 엄마 아빠 건물에서 일단 저 입은 옷 있죠, 옷.
일단 뭐, 어.
저것만 18만 원이래요, 저것만. 아, 이뻐 저거 옷 맞지?
그러니까.
어제 하얀색 입어보니까 검은색 욕심 나더라고.
아, 너무 이뻐, 저거.
너무 이뻐 저거. Bye bye, thank you. Thank you, شكرا. Thank you.
Thank you.
어제 저녁에 예매할 때는 아무도 없었는데 그 사이에 누가 예매했나 보다, 맞지?
오프라인으로 했나 봐.
아, 전세기였는데.
그러니까 온라인 할 때는 없었거든, 아무도. 전세기였지.
아, 가봅시다. 2시간 반 걸린대요, 2시간 반. 저기 어딘가에도 페트라 알카지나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아직 못 찾은 거야. 야, 확실히 여기가 휴양지인가 봐.
음.
여기 호텔 다 고급스럽고, 어우, 이거 달려붙어 벌써.
그러니까. 싹 다. 아.
인테리어 같아.
<laughs>
이야. 얘네 꼭 이렇게 결혼식 하면은 저렇게 빵빵거리더라고. 이렇게 결혼식 때마다 빵빵하는 거 보니까 인도는 맨날 결혼하나 보다. <laughs> 아, 이제 이해가 됐어. <laughs> 아, 그래서 그랬네. 아따, 땀에. 잘 시간이다. 오, 여기에서 저녁을 먹고 가야겠다.
야, 여기 맛있어 보인다.
뭔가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어 보인다.
바로 옆에 맥도날드 있죠?
뭐가죠?
근데 얘가 더 크죠?
뭐가죠?
이 살아남았다는 건 뭐가 있다는 거 아니야?
아, 그치. 이제 저희 내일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로 넘어갈 건데 차 타고 15분밖에 안 걸려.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는데. 와.
금방 갑니다. 11,000원이야.
햄버거 세트가 11,000원? 한국이랑 비슷하네.
그러니까 비싸네.
아, 여기 맛있겠지?
100%야. 맥도날드 옆에 살아남았잖아.
살아남은 거 어떻게 알아? 여기 오픈한 지 얼마 된 줄 알고. <laughs> 보이시죠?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쭉, 쭉, 쭉. 내일 저희는 여기에서 여기 border, 여기가 이제 출입국 사무소인데 여길 건너서 이렇게 이스라엘로. 그래서 저희는 내일 이스라엘 넘어가서 거기 이제 홍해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 쪽으로 넘어가려고 오늘 여기 온 거거든요.
응. 응. 아, 여기도 홍해 있어.
그래서
여기도 홍해 있어. 저 앞에 홍해 있어.
이건 요르단 홍해고 이스라엘 홍해.
어. 아, 이스라엘 홍해를 보고 싶었어?
그럼 그게 찐이지.
어, 뭐가 다른데?
예수님 딱 모세 땅 해가지고 간 데가 저기 이스라엘 아니야, 예루살렘.
뭐? 맞아?
그럼 야, 이 새끼.
확실히 알아?
성경책 봤어 안 봤어?
<laughs> 알아.
어? 모세가 홍해를 갈라가지고 딱 굴러갔대잖아.
아, 근데 맘대로 해. 모세가 홍해를 갈라서 이집트에서 갈랐는데?
어? 그럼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갈라서 아무튼 온 곳이 딱 저기 이스라엘 자리 잡은 거 아니야.
어, 어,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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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출애굽기, 출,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다음에 애굽이 뭔데?
애굽, 애굽이 이집트, 어?
오, 안 해?
그 기, 또 좀 봤어.
어, 어,
이야기. 그래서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야기.
어, 어, 어.
그게 딱 예루살렘 딱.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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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것보다는 이스라엘 가서 봐야 그게 찐이다.
어? 이집트 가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거기 너무 멀더라고. <laughs> 아, 너무 멀더라.
어, 오케이, 오케이.
원래 거기 갈라 했잖아.
어, 어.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가지고 또 경로에 벗어나.
그러니까 너무 멀게 했어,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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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선 벗어나서 <laughs> 이스라엘.
어.
아니, 결과가 중요하지. 그 도착지가 이스라엘.
그지, 그지?
거기서 봐.
어, 오케이, 아, 그래.
우리 어떡하냐? 맨날 이런 거 먹어가지고.
뭐, 어,
어? 맨날 햄버거, 콜라 아주 그냥. 응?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채를 못 먹어, 야채를.
맛있겠는데?
맛있지.
아,
당연히 맛있지. 오, looks nice.
어때?
이거 한국이었으면 죽었어.
아, 뭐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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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어? 아, 한국이었으면 망했다는 얘기지.
아, 진짜로?
짜.
많이 짜?
그렇게 막 짜진 않은데 짜.
어. 아, 씨. 야, 나 아직 손 안 댔거든? 이거 환불 안 돼?
여기 만남의 광장인가 보다. 사람 다 나와있네. 오, 페트라, 페트라. 어? <laughs> 야, 기분빵하네. 여기 상인들이 이렇게 많은데 호객행위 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기 지금. 깔끔하다. 8만원짜리 방이고요. 깔끔하죠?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야, 어떻게 이렇게. 와, 이게 말이 되나? 와, 진짜 이렇게 크다고 소리가? 이스라엘로 가봅시다. 호텔 이런 거 처음 봤어. 이거 왠지 그 기도하는 방향 가리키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맞지?
그런 거 같아.
왠지 그런 것 같아. 오, 야, 이게 아침에 거 다 보이네.
저 네가 보고 싶어하는 게 홍해나야.
오, 그래, 홍해 아니야, 저기 홍해.
어, 가야지.
야, 다 봤어, 다 봤어. 가야지 이제. <laughs> 아, 봤네. 그러면 오늘 바로 그냥 저기 예루살렘 가자.
그만할 줄 알았어, 내가.
어?
다른 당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야, 저기 이스라엘인가?
저쪽이? 어, 그런 거 같아. 맞아, 저쪽 이스라엘이야.
오, 아, 저기 이스라엘이야?
어.
잠깐만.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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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지, 맞아, 맞아.
저 이스라엘이네, 이스라엘이야, 저거.
이스라엘이야.
와. 요르단에서의 마지막 밥을 먹으러 갑시다. 확실히 우리가 아래쪽 내려오긴 내려왔나봐. 아우, 너무 습하고 덥고. 후, 오늘도 주스 한잔 마시고 갑시다. 후. 홍해 보면서 딱 밥 먹으면 되겠다. 딱. 야, 야, 이거 진짜 바닥 얼마만이냐?
오, 야, 멋있다.
와.
아이씨, 못에 땅 치네. 야, <laughs> 괜찮은 음식 좀 있나? 확실히 다 망가졌어.
왜?
어? 이게 다 합이지. 오, 중동 사람들은 이렇게 노는구나.
오.
이게 히잡을 쓰고 들어가네, 바닷가도.
아, 그러네.
수영장 같은 것도. 이야.
실제로는 처음 본다. 저렇게 쓰고 들어가는 거.
아, 이 정도 거리면 그냥 수영해서 갈 수도 있겠어.
가자, 그러면. 어떻게?
아, 이 밥 먹는 데가 없는 것 같은데? 배고픈데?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진 않네. 원래 시끌벅적해야 되는데. 조용하다, 조용히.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아, 못 걸어다니겠다. 후. 여기 가게 문 연 거 맞아, 이거? 지하로 가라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오, 어우, 맛있겠다. 오, 야, 죽인다, 야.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기가 막히니까.
어.
장난 아니니까. 미쳤으니까. 이게 spicy 소스, spicy. 매운 소스.
그러니까. 어.
딱 해서, 이 밥을 이렇게 놓고, 딱 위에 뿌려가지고, 비벼서, 탁.
자, 어. 어. 응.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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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왜, 왜? 그것도 맛있어?
다 맛있어? 소스 싹 묻혀가지고, 한 입 이렇게 싹 하면 이제 그냥 그게, 아. <laughs> 다 맛있지?
어, 다 맛있는데? 야,
이야, 아주 만족스러워. 요르단 마지막 식사 완벽해.
응, 완벽해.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저렇게 먹고 26,000원 나왔어. 이상하다? 딴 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싸게 나왔지? 어우, 너무 더워가지고 못 나가겠다, 씨. 야.
How much? Fifth, what?
얼마? 얼마?
15.
15? 미쳤네.
호텔 말했거든.
미쳤네. 미쳤네.
My friend from Jordan, he said like 7, 8. From here to Israel, yeah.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5, 7, 5, 7.
What? No, no.
15디나르가 7디나르가 됐네. 아니, 이거 차로 거리가 5분 거리였나?
Simplify while I am in Jordan.
I'm sorry, again?
Paula simplify while I am in Jordan.
무슨 말이야?
Good Jordan.
Good Jordan, yeah, good Jordan, good Jordan.
Good Jordan, good Jordan, good Jordan. Very good Jordan. 야, 아저씨가 저걸로 대화를 시도하네.
어.
<laughs>
إلى البتراء ووادي رم.
Did you go to Petra and Wadi Rum?
아, Petra.
예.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예, Petra.
황무지야, 황무지. 아무것도 없어, 씨. 어이야. 아, 오늘 이거 이스라엘 갈 수 있는 거 맞아? 아, 불안한데? 항상 불안해, 어디 가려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Give it to me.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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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서는 무난히 넘어갔네.
어.
이제 이스라엘만 가면 되네, 이제.
뭐? 아, 이거? 이거 시작도 아니야.
체육단이야?
어.
아, 무슨 온풍기 튼 거 같아, 온풍기. 아, 씨. 아, 뜨거워. 또 뭐, 또 왔어. 여기서 내리는구나, 이제. 오씨. 저희는 이제 요르단을 뒤로 한 채 이스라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참고로 못 갈 수도 있어요. 워낙에 계획이 없어서. <laughs> 알비게 마법의 단어네.
어, 마법의 단어.
알비게 한 방에 그냥 바로 통과.
잘했습니다.
그냥 끝.
어.
알비게 막 신나가지고 알비게 알비게. 이스라엘에서는 안 먹힌다는 거.
아, 조심해야 돼, 모르죠.
요르단에서 먹혀. 알비게 먹혀. 막 신나해. 근데 이제 넘어가면 모르는 거야 이제. 이스라엘 가는 사람이 꽤 있네. 이게 면세점이야? <laughs> 야. 국경 넘는 거 수월한데? 아유, 별거 없네. 아, 이스라엘. 이야. 예수님의 나라. 드디어 이제 일로 가면은 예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에요.
응.
근데 순탄하네?
응, 스무스하네.
스무스하네? 내가 보다 알비게 해서 그래.
<laughs> 야, 거기서 메이플 스토리가 나와.
아씨. 아니, 나보고 메이플스토리 게임 해봤니? <laughs> 자기 한다고. 아니, 너무 쉬운데? 넘어오는 게? 그리고 검사하시는 분들이 너무 나이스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한국 씨 뭐 게임부터 해가지고 뭐 인사말부터 해가지고 뭐 씨, 모르는 사람이 없네. 뭐야 이거 너무 이거 끝이야 이게?
차.
아니 뭐 비자 비용 내는 것도 없네? 어디 가야 되냐 근데 이제?
이제 택시 타고 이제 가면 되는 건데.
버스 타야 되는데.
근데 너 숙소도 예약 안 했잖아.
뭐 어제 계획하고 했어? 일단 이스라엘 돈이 한 푼도 없고 <laughs> 숙소 예매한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그래서 한숨 잘까, 일단?
그냥 무작정 택시를 타고 일단 일로 가달라고 한 다음에 거기서 ATM 뽑아달랄까?
어. 어.
그러면 방법 없겠다. 보이시죠? 저희 지금 넘어왔어요 이스라엘로. 근데 문제는 지금 이스라엘 돈도 없고 뭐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돈도 없고 택시도 없고 우버도 없어가지고 걸어가야지 뭐.
걸어가야죠. <laughs> 걸어가야 한 시간밖에 안 걸려?
그러니까 아니 이게 확실히 군대 행구했던 거에 이런 것도 도움이 돼.
어. 아이, 야, 한 시간 아무것도 아니지.
야, 우리 그때 군장 20km 메고 저 씨. 금방이지. 40km 왔다 갔다 했는데 저기 1시간 간 거야 저기 1시간이면.
금방이지.
아, 가, 가, 가. 심지어 우리 와디무사에서 6시간 동안 걸어가지고. 아, 이거 1시간이 껌이지, 씨, 이거 씨.
에이, 뭐, 야. 야, 이거 들어줄까, 내가? 어?
<laughs> 그럴래? 야, 가가면서 1시간만.
그래,
<laughs> 아, 끝이 보여 벌써.
어, 그러네.
벌써 보여 끝이. 아, 이렇게 많은데 내게 하나가 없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많은데, 차가. <laughs>
이게 한 개도 없네. 아.
네.
아, 이스라엘 사람 정 없네. 정 없어.
반대로 가는 사람한테 그 흔들면 뭐 하냐고.
<laughs> 아니, 아, 위터 하다 없어.
<laughs> 어?
어디 그늘 없냐, 그늘? 어디 그늘 없어? 야, 죽겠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안 그러겠지만은 저처럼 이렇게 계획 없이 요르단에서 이스라엘로 국경 넘어가지 마세요. 지읒됩니다. 1시간 넘게 걸어야 돼요. 야, 도니 히치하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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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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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아우, 이스라엘 사람들 진짜 정 없다. <laughs> 어우, 정 없어, 정 없어. 근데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저기가 요르단, 여기가 이스라엘. 근데 요런 계획 없는 여행 또한 여행 아니겠습니까? 재밌어 나름. 저희가 아무튼 이렇게 1시간 걸어가는 곳이 그 버스 정류장이에요, 정류장.
네. 여기 Central Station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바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오늘 그냥 바로 갈 수 있으면은 그냥 바로 가려고 그냥.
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그래.
한 4시간 반 정도면 가.
오래 걸려.
<laughs> 아, 금방이야.
<laughs> 아, 오래 걸려, 오래 걸리는데, 아유, 나 옛날에 저기 LA에서 라스베가스 다시 한 버스 타봤거든.
금방.
아우, 금방 아니더라고.
<laughs>
금방 아닌데, 아유, 그래도 가는 게 어디요.
가는 게 어디야?
그래서 오늘 만약에 못 가면은 여기서 하루 묵고, 갈 수 있으면 가고.
그러니까. 사실은 온라인으로 하려고 그랬잖아, 우리가. 온라인이 안 나오더라고.
안 나와.
그래서 직접 가야 돼.
진짜 저희, 이게 사실 무계획인 것도 있는데, 이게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도 있어요.
네.
원래는 막 비행기도 알아보고 다 알아봤어. 아휴, 이게 인생입니다, 이게. 나 이렇게 어디 나라에 도착해가지고 1시간 동안 어디 걸어보긴 처음이야.
네. 아, 진짜?
당연하지. 항상 버스나 뭐 지하철이나 택시 탔지.
편하게 살았네, 이거.
아, 사람들 보니까 막 돈 내고 사막 가더만.
그러니까.
그거랑 뭐가 달라 이게 지금.
똑같아.
똑같아.
사막 트레킹이나 사막 옆에 트레킹이나.
응. 그래. 씨, 뭐가 달라. 우리 심지어 아스팔트야. 훨씬 낫지.
그러니까.
심지어 인터넷도 안 돼가지고 아까 지도를 저장해놨어. 만약 여기서 길 잘못 들잖아? 그냥 오늘 죽는 거야 여기서 그냥.
독도법을 해야 돼.
이제 <laughs> 독도법 씨. 야, 오랜만이다 그거. <laughs>
근데 사막이 아무것도 없어. 지형지물 있어야지 뭐 이거를.
야, 조심해. 굴러 떨어지면 답도 없어 여기서. 나 두고 가야 돼 그러면 내가. 야, 이거 차 타고 갔으면은 못 봤을 거야.
아이고. 못 봤지?
어? 야, 쭉 가 이제. 걸어가 걸어가. 솔직히 다 이거 안 봐도 되거든? <laughs> 내가 안 봐도 돼.
야, 저기 우리 있던 데야, 고맙다.
어? 어디?
제 바다 건너편.
아, 그러네. 자, 우리가 있던 데네.
어, 그냥 있을 거야.
아, 이 할아버지 놀리는 것 같아. 꼭 말하는 게 족뱅이 이러는 것 같잖아? 족뱅이 이러는 것 같아. 누가 붙였어, 씨. 아, 이 할아버지 계속 놀리네. 어? 적당히 해야지. 원래 행복한도 이렇게 계속하면서 가는 거야.
원래 개소리 하면서 가잖아.
<laughs> 근데 진짜, 그리고 이제 한 5시간 지나면은 이 다리가 내가 걷는 건지 아니면 그냥 지가 멋대로 걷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
지가 가는 거야, 그냥.
야, 야, 오, 야, 조니, 우리 돈 없어. <laughs> 돈 없어. 그리고 보면 알아? 어디가 어딘지? 걸어가. 야, 한 시간만 걸면 돼. 그리고 지금 여기 너무 땡볕이라서 여기서 한 시간 기다리느니 그냥 걸어가는 게 나아. 봐봐, 저 건물 보이네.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걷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그 당시에 모세가 홍해 딱 갈라가지고 그것이 걸어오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그러니까.
어? 오. 그래, 주유소 가서 와, 뭐 좀 마셔야겠다. 이야, 와, 오아시스다, 오아시스. 와, 파워에이드. 근데 파란색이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온도 먹고 뭐 못할 게 뭐 있어. 응? 국경에 가까워서 그런지 인터넷이 되긴 되네.
되긴 돼.
그래서 우버를 불러봤는데 안 잡혀.
안 잡혀. 그래서 어떻게 걸어가야지.
<laughs>
아, 잠깐 좋았어.
잠깐 기분 좋았다, 그렇지?
어.
아이씨.
야, 근데 상식적으로 여기 주유소에 ATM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래도 편하게 가라고 인도 있네.
그러니까.
대 찍으면은 여기가 파워에이드 한 개가 10셰켈.
10셰켈.
약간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10셰켈이에요.
어.
그리고 이거 두 개 사면은 20셰켈.
어. <laughs> 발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이 발음 조심해더라고 이거 보니까.
이거 10셰켈은 4,000원이고, 20셰켈은 8,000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희가 한 병씩 먹었거든요, 지금.
아우, 우리 그러니까 이거 심지어 우리 이거 두 개 사고 아이스크림 두 개 해서 총 60셰켈.
그래서 이제 20셰켈. 어.
비싸.
어.
아, 뭐 산 것도 없는데. 근데 이 여행 mate가 진짜 중요한 게 사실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안 맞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사람한테 이거 말도 안 되는 행동이거든. 내가 왜 걸어가야 돼?
절대 안 하지.
내가 왜? 미쳤어?
응.
나 싫은데?
그러니까.
이러면 답도 안 나오는 거거든. 근데 그냥 걸어도 상관없는 사람이면 그냥 같이 걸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본인이 아무리 친한 것 같아도, 그러니까 자기 친구랑 아무리 친한 것 같아도 같이 여행 가서 쌩 까는 경우가 <laughs> 이래 생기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다.
아무튼 이런 경우가 생겼어. 근데 자기는 차를 무조건 타야 되겠다는 친구가 나쁜 친구도 아니고 자기는 무조건 걸어가겠다는 친구도 나쁜 친구가 아닌 거예요.
어. 어.
그냥 그 성격이 그런 거야.
어.
내가 만약에 여기서 조니가 난 무조건 차를 타야겠대.
그러니까.
난 내가 맞춰요.
어.
예. 그럼 뭐 저기서 밤을 새더라도 그냥 차 뭐 탈 때까지 기다렸겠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다 맞춰주는.
어.
아, 알겠어?
결국엔 너 어필하는 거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게 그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게.
야, 뭐야, 이거.
아, 씨.
야, 돼?
오.
야, 돼? 뭐야.
누가 돈 조금 남겨놓고 갔나 봐. 갑자기 소리 떼떼떼떼 떼떼떼 하면서 안 돼. 우리나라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요단강 건넌다. 내가 볼 때 저게 요단강이었어. 요르단이니까.
요르단강?
그래서 요단강이야. 그래서.
요르단강 그 다른 데 있어야 돼.
아, 지금 그래서 너무 힘들어 지금.
<laughs> 아, 그냥 힘들다고?
아, 지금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진짜. 이제 슬슬 어깨가 눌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딱 이 가방이 막 잡아 끄는 것 같아, 이렇게 어깨를. 하지만 대한민국 육군병장.
아,
에? 아, 이게쯤이야 뭐.
아,
이것도 혼자 했으면 못했어요.
아, 못해, 못해, 이거.
이렇게 여행 친구, 여행 mate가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이래서 제가 여행은 진짜 혼자 하는 거 싫습니다. 이제 더 이상. 심심하고 외롭고 음식 먹어도 맛없고. 응? 아, 제일 좋은 거는 이쁜 여자친구가 오는 게 그거만큼 좋은 게 없죠.
그러니까.
아, 진짜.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이 순간이 꿈이라면 마법의 세계로 가는 저 달빛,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돌아보지 마.
뒤돌아보면 안 되지.
아니,
<laughs> 열고 해봐 어떻게 부르는 거였지?
해보는데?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맞지?
높은, 다 까먹었다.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요즘 이런 노래 부르면 안 돼.
멋있는 사나이. 왜, 왜, 왜?
아유 씨, 멋있는 여성분도 많아.
왜, 왜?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부르지 마.
지가 지가 해놓고 미친놈.
2022년이야, 2022년. <laughs> 야, 거의 40도야.
얼마 안 됐네.
<laughs> 야, 씨. 얼마나 뜨거운지 감이 오시죠?
그 사막에서 그 정도면은 이 체감으로 40도 그냥 넘어가는 거거든요.
아, 말이 뭐해. 거기다가 이게 여기 반사돼가지고 얼굴로 올라와 버리니까, 야, 진짜 죽겠어, 죽겠어.
아, 어. 진짜 엄청 건조하다 근데.
그러니까.
계속 말라 입이.
야, 좀만 더 가면, 조금만 더 가면 돼.
야.
아, 다 왔다. 와, 다 왔어, 다 왔어. 와. 오, 동서울 터미널 느낌 나. 오, 오늘 가는 버스가 있으려나? 오, 사람 많다. 왜 아무도 없지? 어? 아, 티켓 사야 되는데. 이게 예루살렘 가는 버스인데. 어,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어, 되는 거야? 10분 뒤에 출발하는데 현금밖에 안 된대. 저씨, 저 예수님 나라 저씨. 진짜 말도 안 돼, 와. <laughs> 야, 진짜 운 좋다, 와. 야, 이게 버스가 있다고? 아, 진짜 죽겠다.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근데 진짜, 맞지?
와.
야, 이게 말이 돼?
야, 못할 줄 알았거든 솔직히.
이게 3시 반 버스인데 지금 3시 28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걸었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놓치면 내일 가야 되는 거잖아.
어.
아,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야, 하루 아꼈다.
그래도 하루 아꼈지. 어.
와, 자면 돼 이제.
그러니까.
졸라 피곤하거든. <laughs> 호텔 안 잡았잖아. 나 인터넷 안 돼.
유심 못 샀네?
아, 이게 버스 맨 뒤에 앉으니까 또 이스라엘 일진 된 것 같네. <laughs>
너 일진이었어?
난 못 되지. 누가 나 어떻게 일진을 해 내가.
너 지읒밥 아니었어?
아, 집밥이지. 휴게소, 휴게소. 어? 아닌가? 뭐지 여기? 어우야. 저 태양이야? 어우. 어, 예쁘다.
옐로우.
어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오렌지 주스 하나에 13셰켈이에요. 아, 셰켈, 셰켈. 아, 장난 아니지.
어.
이야, 여기 진짜 오아시스, 오아시스. 죽음이다. 너 얼마 더 가야 돼, 우리?
아, 난 3시간?
아, 3시간 더 가야 돼? <laughs> 짧아? 짧다며. 심지어 버스 번호도 444야.
네.
어, 멋있다. 아, 이 싹 다 염전이야, 이거?
아니, 바다야.
바다야?
사해.
와, 죽인다. 야, 이게 사해구나, 이게. 어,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 아유, 거의 다 왔다, 이제. 아우, 다 왔다.
아,
어디야?
짐 먼저 빼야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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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이스라엘 분들이 어우, 아름다우셔. 어우, 이스라엘 호객행위 아예 없네. 아, 너무 좋다. 유심만 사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데. 야, 이거 인터넷 안 되니까 미치겠다. 간만에 대중교통 이용한다. 와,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아우, 트램 잘 돼 있네. 5 뭐였지? 셰겔? 셰일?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하나에 550 셰일. 새끼야.
뭐라고? 계속해봐 한번.
진짜 모르겠다, 진짜로. 호주랑 똑같이 돼 있네. 15분만 더 가면 돼. 15분만.
응.
이제 호스텔 잡았는데 2박에 25만 원인가?
그러니까 여기 물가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 진짜.
여기 물가가 막,
아니, 호텔도 아니고 호스텔인데.
야, 씨. 뭐 공연해? 뭐야? 아, 뭐 레이저쇼 같은 거 하는데? 지도상으로 여긴데. 어, 찾았다. 휴. 어디가 체크인? 아, 여긴가 보다. 와, 지금 어디 갔냐? 아, 제발 좀 쉬자 좀. 아. 야, 여기도 오지게 크다. 35를 가야 되는데 지금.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과연 값을 할 것인지.
일본 온 줄? <laughs> 아이고, 일본 온 줄 알았어요? 여기가 2박에 25만 7천 원입니다. 느껴지십니까? 오, 화장실 따로 있긴 하네. 아, 이거 뭐냐? 이거면 됐지. 오, 변기가 따로네. 이야, 작긴 진짜 작다 근데. 유럽 온 것 같아? 어? 아니, 간만에 느껴보는 이 유럽 감성.
어. 어떤 감성인데?
야, 다 이뻐. 아니 뭐 왜 다 이뻐? 뭐야? 뭐야? 여기서 먹어야겠는데? 아, 이스라엘. 너무 마음에 들어.
저기도 맛있겠다, 근데.
그러니까 저 맛있겠지. 괜히 사람 많은 게 아니야, 저기가. 아, 진짜 완전 유럽 같다 진짜 여기. 여기 여자들 다 모델 같아. 진짜로.
남자 여자 다 모델 같아.
아, 여기 와서 이제 오징어임을 느낍니다. 진짜 진심으로. 아, 물론 뭐 그래.
오징어 두 마리 지금 걸어다니고 있어.
지금 오징어 두 마리가 지금.
이족 보행하고 있어.
아, 이야, 이 유럽 감성. 이게 유럽 감성이거든.
어, 그래?
와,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집인가 봐. 커피?
커피?
아, 좀 그런가? 이 시간 좀 그런가?
<laughs> 이 시간이 좀 그런데?
잠깐 못 자잖아.
어. 그냥 뭐 시원한 거 마시고 밥 될 만한 거 먹고.
아니, 근데 밥을 먹어야지.
어.
오, 아, 유럽 감성. 아, 너무 좋아.
<laughs> 지금 기분이 많이 좋아 보여.
아, 야, 오랜만이야.
<laughs> 어?
호객행위 없지? 유럽 감성 나지?
어?
깔끔하지?
어?
어? 어, 씨, 뭐야? 이쁘지?
뭐가?
어? 이쁘지?
<laughs>
여기 뭔가 깔끔해 보이네. 파스타 한 개 시키고, 그러니까 파스타 한 개씩 시키고, 사이드로 샐러드, 그리고 음료 하나 있는데 117 셰일.
어. 어. 아, 117이었어?
어. 와.
117이었어? 야, 진짜 비싸네.
여기다가는 그냥 죽게 생겼어.
<laughs>
어? 아니, 이거 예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안 맛있기만 해.
야, 부가세가 17%야.
부가세 17이야? 양아치네.
<laughs> 어.
부가세 17이야? 와.
아.
그래서 117이구나.
어.
아, 그러면 47,000원짜리 토탈 47,000 파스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비싸.
Jesus Christ.
<laughs> 왜? 무슨 뜻이야? 빨리 와. 먹기가 힘든데, 비주얼이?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던 파스타는 아니야. <laughs>
절대 처음 먹어봐.
아, 처음 먹어봐.
어.
그냥 뭐랄까? 흰 우유에다가 담갔다 뺀 맛이야.
진짜 저거 파스타 되게 심심한 맛이다.
그러니까. 더 어때?
아, 얜 또 왜 짜?
괜찮?
근데 아, 얜 또 왜 짜? 야, 이거 두 개 섞으면 되겠다.
<laughs>
이거 두 개 섞으면 딱이야, 진짜.
아, 그래?
오, 샐러드 맛있네.
담백해서 계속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싱겁게 먹는 사람들한테는 최고네. 나처럼 짜게 먹는 사람들은 못 먹어 저거. 아무것도 안 나가지고.
나 이거 생각보다 먹다 보니까 맛있네.
그러니까 먹다 보면 괜찮다. 먹다 보니까.
먹다 보니까 괜찮아.
맨 처음엔 딱 먹자마자 아, 뭐야 씨 아무것도 안 나가지고 그랬는데 야, 괜찮네.
뭐지? 이랬는데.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잘 도착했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인사가 샬롬이래요. 샬롬.